안녕하세요, 호수큐브입니다. 안녕하세요, 호수큐브입니다. 네, 제가 오늘은 중급 공식 몇 단계죠? 몇 단계죠? 몇 단계죠? 네, 몇 단계죠? 3단계를 가르쳐 드릴게요. 3단계는 2층 맞추는 겁니다. 2층. 이것도 초급 공식 하신 분은 다 알 거예요. 네. 일단은 이렇게 또 5자로 맞춰야 됩니다. 네. 이렇게 이번에는 이게 아까 이렇게 5자였죠. 한 칸, 두 칸, 세 칸. 이번에는 이렇게 세 칸, 세 칸으로 맞춰야 됩니다. 아까는 두 칸, 세 칸, 이번에는 세 칸, 세 칸. 네, 그 위에 노란색이 있을 수가 있어요. 네, 그러면 그 조각을 쓰시면 안 돼요. 이게, 하얀색, 노란색이, 네, 어차피 하얀색은 있을 수가 없고, 노란색이 있을 수 있는, 노란색이 없는 이 두 색깔을 이제 찾아냅니다. 이거 쓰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거. 나중에 쓸 겁니다. 이 조각은. 네. 이게, 주황색, 아니, 초록색, 이 노란색 있으시면 안 돼요. 이것도 안 되죠. 지금 이거 두 개가 되는데, 일단 이렇게 세 줄, 세 줄을 맞춰야 됩니다. 그 다음에 세 줄, 세 줄 맞추셨으면 그 위에를 봅니다. 그러면 아마도 만약에 빨간색으로 맞추셨다. 그러면 파란색 아니면 초록색일 거예요. 두 개 색깔이. 막 여기 위에 있을 수 있는 색깔이. 아, 노란색도 있고요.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여기서 만약에 여기 위에가 파란색이에요. 그럼 왼쪽에 있잖아요. 이 파란색이 왼쪽. 그러면 왼쪽에서 이렇게 치는 겁니다. 공식이에요. 오른쪽, 위로, 왼쪽, 아래로. 짧아요. 하나, 둘, 셋, 넷. 이겁니다. 다시 한번 이걸로 하시면, 아, 이번에 오른쪽이네요. 잠깐만요. 또 이번에 왼쪽, 아까도 왼쪽에 있었던 거예요. 아까도 왼쪽. 여기 이렇게 세 칸, 세 칸 맞췄으면 위에 이 주황색이 왼쪽에 있을 때 오른쪽, 위로, 왼쪽, 아래로, 하나, 둘, 셋, 넷. 네, 이렇게 하시면 여기 들어간 거예요. 여기 있던 게 여기로. 그럼 이제 또 찾습니다. 여기 이거밖에 없죠, 이제. 아, 근데 여기서 구급 공식을 가르쳐드려도 되나? 안 되겠죠? F2L. 저 F2L을 하나? 아, 두 개인가? 세 개? 아, 네 개인가? 어쨌든 그 정도 아는데, 구급 공식. 네, 근데 그 중에 하나가 여기서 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이번에는 이렇게 없는 거 찾았죠? 세 칸, 세 칸 맞췄죠? 이번 초록색이잖아요? 이번엔 왼쪽이 없고 오른쪽 있죠? 그럼 오른쪽에 있는 공식입니다. 왼쪽, 위로, 오른쪽, 아래로, 1, 2, 3, 4.
네, 잠깐만요. 진짜 잠깐만요. 진짜 잠깐만요. 잠깐만 기다리세요. 진짜 제발요. 지금 배터리가 없다 해가지고 이거 확인 누르면 바로 끊겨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어떻게 하지? 잠깐만요. 3분이니까 좀 많이 네, 잠깐만 계속 쉬고 계세요. 이거 영상 보시는 분은. 어떡하지? 아, 이거 확인 누르면 바로 끊기는데. 안 돼. 근데 얼마나 열심히 했는데. 잠깐만요. 제가 해법을 찾고 오겠습니다. 아, 대책이 없다. 충전기는 있는데, 이 충전기는 있거든요? 근데 저기까지 안 가요. 핸드폰이. 저기서 찍을까요? 일단은 지금 핸드폰과 큐브를 이동시키겠습니다. 오, 네, 집이 좀 보일 수 있는데 일단 <laughs> 여기를 옮겨야 되고요. 어차피 이사갈 집이라서. 이거 삐뚤어진다. 근데 여기서 여기 지금 뭐가 있는데 치우고, 그 다음 통통이도 저한테 딱 해놓고, 그 다음 어디였지? 아, 여기 있다. 잠깐만요. 제가 빨리 강좌해 드리려고 하겠습니다. 강좌해 드리겠습니다. 자리가 좀 불편해가지고 이게 좀 흔들릴 거예요. 네. 네, 꽂았습니다. 네. 네, 강좌해 드릴 수 있고요, 이제. 네. 네, 하던 거 계속 합시다. 네, 아까 어디까지 했죠? 아, 이거. 아까 그 공식 딱 다 썼는데 딱 이렇게 됐죠. 일단은, 이렇게 딱 보시면, 아, 잠깐만요. 여기다가, 이거, 이런 거 하나 딱 빼가, 아, 이걸로 할까요? 네. 좀 위에다 해야겠어요. 이렇게. 아, 이것도 좀, 아, 잠깐만요. 저는 또 움직이겠습니다. 오, 예.
어! 어! 와씨, 미치겠네. 너무 불편한데? 어! 어! 어, 위험해, 위험해. 아, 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네, 그냥 할게요. 네, 여기서 일단 엇갈린 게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2층 맞추다 보면 엇갈린 게 있을 수 있어요. 아니면 잘못해서 엇갈릴 수도 있고요. 네, 그러면 이렇게 되시면, 네, 그렇게 되셨다. 아, 근데 저 여기서 고공식 써가지고 일단은 이렇게 빼야죠. 이렇게 하나, 둘, 셋 해서 뺍니다. 그 다음에 2층 맞추는 공식을 하나 써요. 이게 왼쪽으로 가니까 왼쪽 공식 하나 씁니다. 그럼 여기가 이제 5자가 안 맞춰졌잖아요. 그 이제 여기 이렇게 X자로 맞추고 위에 있죠? 이거 세 번 쓰시면 이렇게 2층이 다 맞춰집니다. 전 고급 공식을 써서 이거 한지 오래됐는데, 네, 여기서 2층 맞추는 거 3단계 맞추고, 아, 3단계. 3단계 맞추고요. 네, 다음 단계에서 봅시다. 네, 이번 영상에서 정말 죄송합니다. 배터리가 없어서 어쩔 수 없었습니다. 네, 그 대신 오늘 다 올리겠습니다. 네, 모든 공식을 다 올리겠습니다. 중급 공식. 네. 네, 여기서 중급 공식 다 마치고요. 아, 중급 공식 다 마친대. 아, 나 왜 그래. 중급 3단계 마치고요. 네, 4단계에서 뵙시다.